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육백구십오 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이고요. 음력으로는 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경자년 을유월 정축일이 되겠고요. 오늘의 일진 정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추석 연휴 두 번째 날이고요. 오늘이 그야말로 중, 중추절이죠. 그래서 추석 한가위가 바로 오늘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태어나는 애기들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 태어나는 애기들은 정축일에 태어나는 사주가 되는데 사주의 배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볼 명식 일간은 정화일간이 되는 것이고요. 정화일간이 태어나는 월령 유월이 되겠습니다. 어저께 병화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고 오늘은 정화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사주를 볼 때는 일간이 어떤 일간이냐, 그 다음에 월령이 어느 월에 태어났냐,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정화라고 하는 것, 정이라고 하는 요 글자는 천간에 있는 글자로서 천간에는 열 개의 천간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있느냐? 갑을목, 병정화, 어, 무기토, 경신금, 임계수가 있죠. 그래서 갑목, 을목, 병화정화, 무토, 기토, 경금신금, 임수, 계수라고 하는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열 개가 있는데 정화라고 하는 것은 열 개의 천간 중에서 네 번째 글자에 해당이 되고 음양으로는 음이 되는 것이고 뭐 목화토, 금수의 오행으로는 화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음화인 정화라고 하는 것은 등촉 지화라고 이렇게 어, 불, 어, 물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어저께 병화라고 하는 것은 양화로서, 양화로서 등촉지화가 아니라 예, 어, 정화, 병화라고 하는 것은 태양 지화라고 이렇게 명명했었죠. 이거는 이제 물상으로 봤을 때 병화라고 하는 것은 태양과 흡사하고 정화는 어, 등촉지화로서 하늘에서는 달이라든가 별 같은 것에 흡사하고 지상에서는 등촉지화라고 해서 모닥불이라든가 어, 아니면은 뭐 촛불도 해당이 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 뭐예요, 화롯불 같은 것들도 정화에 해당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병정화를 나누는 것은 이제 개념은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불이 더 뜨거우냐, 어떤 불이 더 밝으냐에 따라서 양화, 음화로 이렇게 비유를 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어, 가장 사람들이 알기 쉽게 분류할 수 있는 것이 하늘에 떠 있는 태양과 또 하늘에 떠 있는 달이라든가 별로 이렇게 구분하게 되면 태양인 병화는 굉장히 밝고 뜨거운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양화로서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달이라든가 별은 병화, 즉 태양에 비해서 빛 자체가 이렇게 밝지 않죠. 그 다음에 열기 자체도 태양에 비해서 이렇게 뜨겁지 않습니다. 지구상에 있을 때 가장 뜨겁게 느껴지는 것이 바로 병화인 태양인 것이죠. 그래서 태양빛이 없다라고 하면 항상 밤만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태양이 없다라고 하면 지구는 얼어서 만물이 살기가 굉장히 어려워지죠. 그래서 어, 지, 태양을 어, 근처, 근처로 해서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수금지화 뭐 토, 천해, 명이 있는데 지구라고 하는 별이 태양과 가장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사시사철이라고 하는 계절도 나타나게 되고, 그 다음에 지구라고 하는 별이 항상 평균적으로 어, 생물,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가장 적당한 온도가 어, 유지가 돼서 사람이 살 수 있는 그런 좋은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또 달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정화라고 하는 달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또 조수간만의 차 같은 것도 이렇게 있, 있게 되죠. 그래서 어, 지구라고 하는 생명체 안에 있는 모든 만물은 태양지화인 병화라고 하는 것과 태음화인 정화의 영향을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빛이라고 하는 것, 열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만물이 살 수 있는 여건이 될 수 있다. 단 어, 병화라고 하는 것은 태양지화와 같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자연적인 음, 그런 불로 본다라고 하면 정화 같은 경우는 자연적인 불이라기보다는 약간은 좀 인위적인 그런 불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병화라고 하는 것, 물론 약했을 때 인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 있어야 되지만 특히 정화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 전기불은 전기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모닥불은 장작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촛불은 파라핀이 있어야지만 그 빛을 계속 유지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화라고 하는 것은 사시사철 인성이, 인성인 목이 있느냐 없느냐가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정화도 그렇고 계수도 그렇고 그 다음에 신금 같은 경우도 뭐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음, 음, 음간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좀 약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어, 특히나 인성의 어떤 조력이 있는, 조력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게 어, 여겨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기본적으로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특징, 쉽게 말하면 정화는 여러분들 그냥 촛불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나쁘지 않아요. 촛불은 심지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심지 밑에 그 촛농 파라핀이 있어야지만 불을 붙이게 되면 파라핀이 조금씩 녹아서 계속 촛불을 유지할 수 있죠. 촛불 자체는 정화지만 촛불의 불꽃을 계속 유지시켜 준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파라핀이라고 하는 인성, 그 즉 목에 해당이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화는 일간이 좀 왕하다, 즉 어, 정화가 사월이라든가 오월 같은 데 태어나서 일간이 왕하다 하더라도 정화 같은 경우는 반드시 인성인 목이 있어야 되는데, 이때 필요한 목은 을목이라든가 묘목 같은 것보다는 묘목 같은 것보다는 어, 인목이라든가 천간으로 갑목 같은 것이 있어주는 것이 좀 더 좋다. 왜냐하면 을목이라든가 묘목 같은 경우는 습목, 즉 물기를 가지고 있는 어, 마른 젖은 풀과 같기 때문에 정화를 생조해 주는 것은 좀 부족하고요. 마른 장작과 같은 갑목이라든가 어, 인목 같은 것이 있는 것이 더 좋다. 그래서 이 을목, 묘목은 습목으로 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갑목이라든가 이 인목 같은 경우는 마, 잘 마른 장작과 같은 것으로 이렇게 보게 되니까 음, 정화 같은 경우는 인목, 갑목을 보게 되고, 근데 반면에 또 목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 이때는 오히려 목이 너무 많게 되면 목, 다화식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경금으로서 벽갑 인정해 주어야 된다. 인정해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어, 여러분들 캠프파이어 같은 거 할 때 작은 불씨부터 불을 피우기 시작해 가지고 어, 이렇게 장작을 조금씩 조금씩 해서 불을 크게 키우잖아요. 물론 이제 요즘은 이제 석유 갖다 그냥 휘발유나 석유 갖다 부으면 금방 타기도 하지만 어, 옛날 같은 경우에는 석유 휘발유 같은 것이 어, 귀할 때가 있죠. 아궁이에 불 피울 때는 작은 어, 작은 뭐 깻대라든가 이런 걸 먼저 태우고 낙엽 같은 걸 먼저 태우고 장작을 넣어서 이제 불을 이렇게 크게 지피고, 그 다음에 그 불꽃을 어, 꺼지지 않도록 잘 보관하는 것이 어, 대갓집 며느리의 또 임무다, 임무였죠. 불, 뭐 불씨 꺼뜨리면 큰일 나는 거죠. 옛날 같았으면. 그것이 바로 정화라고 하는 것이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일간이 왕하게 되면 불꽃과 같기 때문에 일간이 왕할 때는 임수로서 병화와 마찬가지로 수보양강 해주는 것을 좋아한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화가 태어난 월령 유월이라고 하는 계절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죠. 유월, 유월이라고 하는 계절이라고 하는 것은 금왕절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금왕절, 금이 왕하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금이 왕하다라고 하는 계절은 일단 정화 입장에서 재성이 왕, 왕한 계절이죠. 근데 재성인 금은 매우 매우 왕하지만은 일간 자체는 사, 어, 유월의 병화 내지는 유월의 정화 같은 경우는 일간이 좀 약하죠. 왜냐하면 화는, 화는 유월에 이르면, 유에 이르면 이때 사지에 대해 사지, 이건 포태법 십이운성이라고 하는 것이 어, 그것으로서 이제 왕세를 보게 되는데, 이 경우에는 금은 왕하지만 일간은 약하다. 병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병화가 유월에 태어나더라도 유월은 병화도 약하죠. 그래서 어저께 병화 말씀드렸지만 신약재왕 한 사주가 된다 했죠. 신약재왕 내지는 재다신약한 그런 사주가 된다라고 놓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병화가 유월에 태어난 것과 정화가 유월에 태어난 것이 어떤 게 더 어, 인성이라고 하는 것이 더 필요하냐면, 정화가 특성상 인성으로서 생주해 주는 것이 더 필요해요. 왜냐하면 정화는 불꽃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인성이 없으면 그야말로 라이터돌 부시돌에서 튀는 불꽃 같은 존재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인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정화를 생주해 줘야 돼서, 일간이 정화 일간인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모친, 즉 나를 낳아준 어머니하고의 관계가 좀 좋든 싫든 간에 관계가 유지되어 되는 것이 필요하고요. 또 본인 스스로도 자기 마음 수양을 좀 많이 하는 것이, 기도도 많이 하고 어떤 종교를 가짐으로 인해서 마음의 평상심을 갖는 것도 매우 또 중요하다, 중요한 일간이 또 정화 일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화 일간들이 좀 신약한 사람들이 종교 계통에 빠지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또 저같이 이렇게 어, 역술 같은 것에 이제 또 관심이 있어서 또 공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화는 공부를 많이 좀 해야 정화가 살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어, 또 역술, 종교, 정신세계 이런 쪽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고요. 저 또한 일간 자체가 물론 유월에 태어난 정화는 아니지만 어, 정화 일간입니다. 그래서 역술이라든가 종교라든가 역시 정신세계 쪽에 이렇게 관심이 많이 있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어렸을 때부터 좀 많이 이런 책을 많이 좀 탐독했던 것 같아요. 자, 근데 중요한 건 그, 뭐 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정화일간이 유월에 태어나서 일간이 약하고 재성이 왕하기 때문에 중요한 건 정화의 불꽃을 꺼트리지 않는 것이 어, 중요합니다. 뭐 금이 많다고 해서 뭐 정화가 약하다고 해서 두려워하고 그러진 않는데 정화는 불꽃이 꺼져버리면 끝나버리죠. 그래서 어, 유월의 정화라든가 신월의 정화, 술월의 정화도 마찬가지고요. 반드시 인성이 있어서 정화의 불꽃을 유지해 주어야지만 금을 다스릴 수가 있어요. 그죠? 화는 어차피 금을 다스리기 때문에 일간 자체가 약하다 하더라도 금을 두려워하진 않습니다. 그죠? 쥐가, 쥐가 고양이를 무서워하는 것이지 고양이가 쥐를 무서워하진 않죠. 물론 요즘은 어, 유튜브 같은 거 이렇게 보게 되면은 고, 고양이가 오히려 쥐를 보고 무서워서 도망가는 경우도 있지만 원래 원래 상극관계잖아요. 화가 금을 극한다고 하는 화극금의 관계이기 때문에 일간이 약하다고 해서 금을 무서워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단 어, 일간이 약하고 금이 있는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계수가 있다라고 하면 이때는 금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금이 금만 있었을 때는 금만 있었을 때는 뭐 금이 화를 극하고 그러진 않잖아요. 근데 계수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금이 수를 생해가지고 얘가 얘를 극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때는 재살이 많게 되면 이때는 재성도 오히려 어, 무시무시한 그러한 것에 해당이 되죠. 정화 입장에서 유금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유흥오락도 해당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정화가 유월에 태어나서 계수 칠 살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놀이, 뭐 도박을 한다던가 아니면 하지 마야, 말아야 할 유흥오락에 빠진다던가 아니면 마약 같은 걸 한다던가 이렇게 하게 되면 계수의 과, 계수의 공격을 받아서 징역을 살 수도 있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겠죠. 칠살 관계가 이게 관살이 없으면 크게 문제되진 않지만은 어느 때곤 대운이라든가 세운에서 관살이 들이닥치게 되면 이때는 어쩔 수 없는 관재구설, 심하면 송사 내지는 그야말로 징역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러한 국세이기 때문에 반드시 뭐예요? 약한 일간을 생주해주는 글자가 있어야 좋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것도 인성 도 있어도 좋겠고 아니면 비견, 겁재가 있어도 좋겠습니다. 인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 아까 말씀드렸지만 을목이라든가 묘목보다는 갑목이라든가 인목 같은 것이 있으면 좋겠고요. 비견, 겁재라고 하는 것은 지지로 사화라든가 오화 정도가 있으면 되는데 천간으로 병정화도 있죠. 병화라든가 정화 같은 것은 지지로 어차피 인목이라든가 사오화의 뿌리가 있어야지만 도움이 되는 것이지 천간으로 들어오는 병정화가 지지로 뿌리가 하나도 없다 그러면 있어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월의 정화는 지지로 인목, 사화, 오화의 뿌리를 두느냐 안 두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일간이 왕했을 때는 임수를 봐도 어떤 글자로 봐도 두려워하지는 않는데 반드시 지지로 뿌리를 두는 것, 이걸 꼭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기초 지식을 말씀드리고 오늘의 명식과 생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명식은 일간 정화가 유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죠. 이거를 격국이라고 하는 측면으로 놓고 볼 때 격국을 살필 때는 항상 일간과 월지를 놓고 살핍니다. 그래서 일간이 어느 일간이냐, 월령이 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 해 중에 어느 월령이냐를 놓고 보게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음화가 되는 것이고, 유금이라고 하는 것도 이것도 음금이죠. 유금은 유금은 음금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일간도 음, 그 다음에 재성도 음이죠. 그러면 이건 뭐예요? 재성, 음, 음대음이니까 편재 격이 될 수가 있겠고, 근데 유월은 어, 재성은 왕하지만 일간이 약하기 때문에 재다신 약할 수 있는 그러한 사주국세. 따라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렇게 일간이 약하고 재성이 왕할 때는 약한 일간을 어, 인성이라든가 인성이라든가 비견겁재로서 도와주어야지만 신, 신왕 재왕한 사주가 돼서 돈을 많이 벌 수도 있고요. 신왕 재왕한 사람들이 관을 보게 되면은 재생관 함으로 인해서 명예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국세가 되는데, 만약에 인성도 못 보고 비견겁재도 보지 못하면 그야말로 어떤 신세, 쪽박 신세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국세가 됩니다. 자, 명식을 한번 살펴보면은 연간의 경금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편재, 정재, 뭐 정편, 혼잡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 어, 역시나 뭐 정편이 혼잡돼 있든 뭐 어쨌든 간에 일간은 뿌리가 없고 재성만 다시 왕해져 있으니까 재다신약한 사주 국세가 되는 것이고, 더 두려운 것은 뭐냐면 연지 자체에 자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재성만 있으면 정화가 약해도 크게 두려울 바는 아닌데, 이렇게 관살까지 같이 있게 되면, 또 관살이 임수라든가 계수가 투출하게 되면 이때는 더더군다나 진태양난 사면초가 설상가상이 되는 그런 사주임에 틀림없겠죠. 자, 월간의 을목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는 정화 입장에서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어, 편인에 해당이 되죠. 그래, 편인 정인을 일단 나누기 전에 정화 자체가 지금 뿌리를 둘 곳이 전혀 없기 때문에 편인이라도 나를 좀 생조해 줬으면 좋겠는데, 이 편인이라고 하는 을목이 정화를 생조해 주는 것이 아니라 경금과 합하느라고 뭐한다? 탐합, 합을 탐하느라고 망극, 극한, 아, 망생이죠. 탐합, 망생하는 것을, 생하는 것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편인도 나를 낳아주진 않은, 않은 그런 편인이 나를 생조해주지 않고 지 먹고 놀고 살고 재미지게 노느라고 바쁜 그런 어, 형편이 있으니까 역시나 일간 정화가 어때요? 낙동강 오리알되어 있다. 그러면 일지에서라도 좋은 글자 인비를 얻게 되면 처덕이라도 볼 수 있을 것인데, 오늘 어제 병자, 오늘 정축일이 되겠죠. 그래서 축토를 보, 보아하니 유금하고 축을 보게 되면 뭐예요? 이거는 사유축 회금하죠. 회금. 단 사화가 없기 때문에 유축 회금이 되고, 이거는 준삼합이라고 해서 어, 합력을 인정해 주게 됩니다. 단 어, 역시나 이제 사화 생시에서 사화 아, 사시가 된다라고 하면 이거는 사유축 회금을 완전히 갖추기 때문에 일간은 약하고 재, 재성만 왕한 그런 국세가 된다.
조금이라도 통근을 할 수 있습니다만 원체 재성이 왕하고 자수까지 있는 상태에서는 그렇게 좋은 국세는 되지 않죠. 시가 어떤 시가 될까요? 사시면은 을사시가 되겠네요. 그죠? 정임한목 어, 갑진 을사가 될 겁니다. 을사시. 이 을목도 마찬가지로 정화를 생조해 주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화는 임목이라든가 갑목 같은 나무가 있어서 정화를 생조해 주면 능히 마른 장작, 큰 장작으로서 정화를 생조해 줄 수가 있겠는데, 을목은 어떤 나무, 물이 배어있는, 습기가 묻어있는 어, 잡초 같은 것이기 때문에 저건 있어도 있어도 크게 나를 생조해 주려고, 생조해주는 마음은 없지 않아 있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정화를 생조해 줄 수 있는 그런 글자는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 사진 좀 이따 한번 또 뭐 볼 수, 볼 수 있으면 또 보도록 하고요. 이렇게 되게 되면 일간 정화가 어, 삼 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전혀 뿌리 둘 것이 없습니다. 축, 유, 자, 을, 을목, 경금 어떠한 글자도 정화가 마음 둘 곳이 없으니 만약에 진짜 이렇게 태어나게 되면 많이 외롭고 쓸쓸하고 누구 하나 나를 생조해 주지 않으니 누구 하나 나한테 도움을 주지 않는 그러한 그런 사, 외로운 사주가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어제 같은 경우도 될 수 있으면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완전히 평고한 때는 아이를 낳지 않는 것이 제가 봤을 때 굉장히 더 나을 것 같아요. 괜히 낳아놓고 나서 책임을 못 지면은 아이가 얼마나 어, 어렵게 어려운 이 사람이 한평생 태어나서 한평생 살게 되는데, 물론 이제 욕심이 이제 잘 먹고 잘 살고 부귀 영화를 잘 누리고 살면 좋겠지만은 이렇게 이렇게 좀 어렵게 태어나게 되면 일생이 너무 곤, 곤고하다 그러죠. 씁, 쓴맛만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사, 사주가 되기 때문에 조금은 신중하게 날짜를 좀 사, 선택하시는 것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날을 또 어떤 분들도 좋은 날이라고 이렇게 또 택일해 주신다면 어, 진짜 이건 뭐예요? 안 되는 일입니다. 그죠? 생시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볼 수 있는 생시는 역시나 많지 않습니다. 임인, 임인시 정도 내지는 계묘시는 절대 안 되고요. 갑진시, 을사시, 병오시 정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나머지 정미, 무신, 기유, 경술신의 어, 경자신축 다 제가 봤을 때는 별로이고, 만약에 여타의 생시를 얻는다 하더라도 운세는 목화운을 만나야지만 좋은 운세인데, 남명으로 태어났을 때 초년, 중년, 사십 대까지 굉장히 사십 대 초반까지 매우 매우 고생스러운 어, 힘, 힘이 든 그러한 운명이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생시에서라도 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글자로 맞춰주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여명으로 태어났을 땐 그나마 좀 생시를 좀 갑진을사, 아, 갑, 이제 병오가 제가 봤을 때 제일 괜찮은 생시인 것 같은데, 이렇게 맞춰놓은 전후에 목화운을 만나면 그나마 삶이 힘들진 않을 것인데, 막, 막 계묘시 이렇게 잡아놓고 나서 열심히 살아봐라 하게 되면 많이 힘듭니다. 자, 임인시 같은 경우는 인목을 봤어요. 근데, 어, 시간에 임수 있는 것은 이건 결코 좋지 못하고요. 제가 계묘시를 왜 안 좋다라고 했냐면, 이 묘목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습목이기 때문에 정화를 생조해주기 어려워요. 그 다음에 유월에 유축해금하는 상태에서 자수까지 있는 상태에서 계수 투출하게 되면 이거 자칫 잘못하면 어, 조금 심하게 말씀드릴 수, 드릴까요? 단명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 안 만나는 게 좋고요. 가장 그나마 오늘 부득이하게 오늘 사주를 뽑는다라고 하면 저는 병오시 밖에 어, 길이든 길, 좋은 시는 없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병오시가 되면 사주가 좋으냐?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고요. 최소한 오늘 태어난 사람은 병오시로 시를 잡아놓고 목화운으로 가야지만 그래도 그래도 어, 기준 평균 정도는 어, 살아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을사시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죠. 을사시 이렇게 되면 사유축 회금을 완전하게 짜기 때문에 어, 비록 생시 시지에서 사화를 받다 하더라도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래도 그래도 신해시라든가 병, 경자시라든가 쓸데없는 무신 기유시보다는 그래도 을사시가 조금 더 낫죠. 이왕이면 병오시면 더 좋을 것이고요. 자, 오늘도 많이 어제에 이어서 어제 병자일에 이어서 오늘도 정축일을 좀 많이 평고한 것이고, 이상하게 추석 연휴 아이 낳지 말라는 하늘의 뜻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신중했으면 하는 그런 날들입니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